제가 이번 새벽에 로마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여러분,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 그 복음의 은혜를 실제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복음이 무엇이죠? 토요일 날 신종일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들었을 텐데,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복음은 복된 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복된 소식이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복된 소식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또 구체적으로 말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 예수님을 우리가 주님으로 믿고 받아들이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복된 소식, 복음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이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로마서의 중심 내용이죠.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율법이 아닌 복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 복음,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전에 먼저 깨닫고 받아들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경험하지 못하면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기쁜 소식이잖아요. 누구에게 기쁜 소식이에요? 죄인에게 기쁜 소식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게 기쁜 소식이 되는 거죠. 나는 괜찮은데? 나는 죽지 않을 것 같은데? 나는 죄인이 아닌데? 라는 그 사람에게는 복음은 복음이 아니죠. 별로 복음이 기쁜 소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처음 교회 나왔을 때에 예수님을 얘기를 들었어요. 복음을 들었습니다. 근데 복음이 저에게 기쁨이 되지 않았어요. 복음은 기쁘다고 하는데 저는 기쁘지 않았어요. 왜 기쁘지 않았을까요? 내가 죄인이 아니기 때문에 복음이 그렇게 기쁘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언제 복음이 복음으로 여겨졌을까요? 정말 복음이 기뻤을까요? 내가 죄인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경험하고 나서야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경험함으로 우리가 날마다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쁨이요, 정말 이 복음만이 우리의 생명임을 늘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로마서 1장, 2장, 3장 이 앞부분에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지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깨트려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선민사상이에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율법을 지킴으로 나는 의로워. 나는 의로운 자야. 나는 깨끗해. 라는 이 선민사상, 또 율법을 자랑으로 삼고 있는, 그리고 할례, 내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라는 그것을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깨지지 않고서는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17절에서 19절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유대 사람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스스로 유대 사람이라고 하면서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분의 뜻을 알며 율법으로 가르침을 받아서 옳고 그른 것을 분간할 줄 안다고 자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일수록 스스로 눈먼 사람의 길잡이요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의 빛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유대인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율법을 의지한다는 것은요, 자신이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라고 여기는 거예요. 또 하나님을 자랑한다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다, 나를 선택했다, 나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선민사상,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다 라는 이 자부심을 갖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옳고 그름을 분간할 수 있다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영적으로 눈먼 자들의 빛이 될 수 있고 그들을 우리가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유대인들의 선민사상인데, 바로 이 선민사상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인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선민사상이 영적 교만을 갖게 하죠. 영적 교만을 갖게 해요. 그래서 회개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면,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선민사상에 빠지는 거예요. 아, 내가 그동안 신앙생활 해왔으니까 내가 그동안 신앙생활 했던 그것이 나의 의가 되는 거고, 마치 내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내가 모든 걸 다 깨달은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나만 의로운 것처럼 그렇게 영적 교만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영적 교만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게 돼요. 복음이 더 이상 복음으로 와닿지 않아요. 기쁨이 사라집니다. 평안이 사라집니다. 감격이 사라집니다. 눈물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자기만 의롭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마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죠. 바울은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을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죠. 21절 23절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이 남은 가르치면서도 왜 자기 자신은 가르치지 않습니까? 도둑질을 하지 말라고 설교하면서도 왜 도둑질을 합니까? 간음하지 말라고 하면서 왜 간음을 합니까? 우상을 미워하면서도 왜 신전의 물건을 훔칩니까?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왜 율법을 어겨서 하나님을 욕되게 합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한국 교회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복음을 알지만, 복음을 안다라고 하지만, 또 복음을 전하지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좋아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라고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또 교회가 복음을 전하지만 실제로 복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복음의 삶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에요.
유대인들이 자신들은 율법을 안다라고 자랑하면서 율법대로 살아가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 우리가 복음을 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구원받았다 라고 자랑하면서 복음대로 살지 않지는 않은가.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표준 세 번 읽어드릴게요. 성경에 기록된 바 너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모독을 받는다 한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이중적인 모습, 우리의 외식적인 신앙의 모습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가 복음대로 살지 않아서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가 복음의 삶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삶을 살려면요, 먼저 나에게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바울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25절 표준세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율법을 지키면 할례를 받은 것이 유익하지만 율법을 어기면 받은 할례는 할례를 받지 않은 것으로 되어버립니다. 율법을 지켜야 그 할례가 의미가 있지, 율법도 지키지 않으면서 할례 받았다고 나는 할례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그 생각은 잘못됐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할례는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 등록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거죠. 교회에서 직분을 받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눈에 보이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가 돼도요, 목사가 되었다고 내가 목사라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복음으로 변화될 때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29절입니다. 오히려 속이, 표준표현 읽어드릴게요. 오히려 속이 유대인 사람이 유대 사람이며, 그 속이 중요하다는 거죠. 겉이 아니라 속이, 율법의 조문을 따라서가 아니라 성령을 따라서 마음에 받는 할례가 참 할례입니다. 성령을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가 주님으로 모실 때에 우리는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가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마음의 변화를 받는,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성령으로 다시 태어날 때, 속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마음에 받는 할례가 참 할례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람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칭찬을 받습니다. 아, 저 사람은 예수님 안 믿는 것 같아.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것 같아. 여러분, 그 사람의 평가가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누가 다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밖에 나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음을, 진심으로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변화될 수 있을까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 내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내가 아무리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해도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 나에겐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의가 되신다는 것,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오늘도 주님으로 모시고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복음으로 살아가는 삶이고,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또 우리와 우리 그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를 이제 우리가 이 새벽에 나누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동안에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다시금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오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하면서 외식적으로 살아갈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했던 부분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시고 다시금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면서 복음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부분을 놓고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 바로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외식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케 해주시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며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을 아는 자가 아니라 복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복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전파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제 새벽에 이 로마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 이 로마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해주시고 회개케 해주시고 다시금 복음이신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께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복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